와, 이러다 파산하겠는데? 안녕하세요. 메신저 조용화입니다. 최근 가계빚과 연체율이 증가하고 있다는데요. 특히 영원할 것만 같았던 우리나라 부동산 불패에 대한 믿음으로 영혼까지 끌어모아 내 집 마련을 했던 이 영끌족들의 파산과 경매 접수가 계속 늘고 있다고 합니다. 대출금만 잘 갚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부동산 상승장에서는 과도한 레버리지가 또 투자의 한 수가 될 수 있지만 앞으로 다가올 힘든 보릿고개는 고통의 시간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시중은행의 상품금리가 지금처럼 계속 오름 추세로라면 더 이상의 그 유지조차 쉽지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실제로 2025년의 시장금리는 더 오를 것으로 내다보는 전문가들이 의견이 좀 지배적이기도 하고요. 우리는 이런 부분을 좀 관찰을 잘하면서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영끌족들의 서울 아파트 기준으로 매월 대출 상환금이 얼마나 또 내고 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생활의 어려움까지 왜 생겨난 건지 우리나라 현실을 우리 애독자님들하고 좀 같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영끌족의 가장 큰 고민은 처분을 하고 싶어도 처분을 못하는 국면에 놓이게 되면서 경매와 파산까지 넘어가는 사례와 사연이 이 커뮤니티에서 아주 뜨거운 감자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의 사연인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우리나라 국민들의 현실적인 이야기이다 보니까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준비한 화면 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자세를 취하면서 슬기롭게 대처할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커뮤니티에 화제가 된 어느 영끌 부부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영끌 부부입니다. 그러나 요즘 우리 부부는 지옥에서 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영끌에서 서울 아파트로 내 집 마련을 했는데요. 매월 납부하는 상환 금액과 매수가보다 시세가 떨어져가는 집값에 밤잠을 설치고 살고 있습니다. 이제 매수가 대비 한 1억 원 이상 지금 떨어진 걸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것저것 따지면 2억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매일 우리 부부는 휘청거리는 멘탈을 부여잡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버텨보려고 하는데 매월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대출 상환금이 저희의 생활을 망치고 있습니다. 정말 한 달 벌어 한 달 살이라는 말이 우리의 생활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이 1년째 되지 않았는데 얼마나 이 상황을 버틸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참고로 저희는 서울 신축 아파트입니다. 불어나는 이자로 우리의 사이도 점점 멀어지고 지쳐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서울 서대문구 12억 원의 신축 아파트를 매수했는데요. 주택담보대출 4억, 부모님 양가에 각각 2억씩 지원받아서 현금 지원 4억, 신용대출 대여금 포함해서 2억 원, 내 돈 2억 원 해가지고 지금 총 12억 원에 이제 신축 아파트를 매수를 하신 거거든요. 거기에 이제 취등록세도 제가 이제 추가해서 넣어봤는데 물론 이 부수적인 비용이 더 들어갔을 겁니다.
뭐 이사도 해야 되고 뭐 중개 수수료도 줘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따지면은 사실 12억의 매수라고는 했지만 플러스 알파 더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서부선 개통 호재가 있는 점과 신축 아파트 효과라는 메리트를 갖고 부동산이 더 오르면 팔고 더 좋은 상급지로 이동 계획을 세웠는데요. 최근 급격한 경제 위기와 부동산 시장이 갑자기 위축되면서 집값 고점이 확산되었고 거기에 시중금리까지 오르면서 시장 분위기가 급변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수세가 확 꺾이고 집값도 조정기에 들어갈 조짐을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는 1년 전 신축 아파트라는 점을 보고 구매했지만 결국 지나고 보면 꼭지 매수를 했고 현재는 2억 원에 가까운 마이너스가 된 상태입니다. 문제는 매월 상환하는 대출 원금과 이자가 1, 2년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건데요. 지금은 처분을 하고 싶어도 아무도 저희가 원하는 가격에 사주질 않습니다. 위 사연은 우리나라 서울에 거주하는 어느 영끌 부부의 실제 커뮤니티 사연입니다. 제가 오늘 이 사연을 가져온 거는 여러분들하고 현실적으로 지금 우리 국민들이 영끌 부부나 영끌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힘든 상태다. 오늘은 좋은 공부거리가 되는 현실적인 사연이긴 해요. 좀 사실 사연을 보면서도 많이 마음이 무겁긴 한데요. 이전에 제가 영상에서 2025년이 보릿고개가 될 것이고 누군가는 피눈물을 흘리겠지만 누군가는 위기가 기회로 다가올 것입니다. 말이 나온 김에 저희가 또 한번 이자를 얼마나 내는지, 생활이 안 될 정도면은 얼마큼 내는 건지 또 궁금하잖아요. 서울 아파트값 9억 4,600만 원짜리 대출은 3억 6천입니다. 네, 현재는 만약에 금리가 4%일 때는 176만 원인데요. 금리가 7%일 때는 이게 246만 원이 됩니다. 약 70만 원 정도가 더 늘어난 꼴이거든요. 사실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거잖아요. 매월 70만 원을 내가 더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246만 원이다. 근데 지금 금리가 7%까지는 제가 아닌 걸로 아는데 거의 200만 원 정도에서 210만 원 정도는 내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파트 값이 12억 8천이었을 때 대출액이 4억 3천일 경우에 금리가 4%면은 209만 원이고요. 금리가 7%일 때는 291만 원. 뭐 거진 300만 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분명히 거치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은행마다 좀 틀리겠지만은 뭐 1년 거치기간, 뭐 2년 거치기간, 뭐 5년 거치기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건 개개인마다 틀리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지금이 11월이니까 11월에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 1년간 거치기간을 드리고 원금 이자 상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고 보통 만약에 진행을 한다면 그럼 1년 동안 거치기간 이자만 낸단 말이죠. 이 다음 연도부터는 원금과 이자를 같이 내기 때문에 지금 이 금액이 지금 만약 거치기간 포함이라고 하면 원금이 포함됐을 때는 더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매월 벌어가는 월급이나 들어오는 소득에 비해서 이 대출 이자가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남는 게 하나도 없게 되는 벼락거지.
오히려 상환금 내고 고정지출 갚으면 마이너스 지출이 계속 0이 된다. 여기서 문제는 지금의 상황이 1년만 하고 끝날 것 같지 않다는 것이다. 보통 이 정도의 하락 시그널의 하방 압력은 3년 정도 이어질 것으로 본다고 하는데 결국 이제 시작하는 2025년만으로 끝나지 않을 확률이 높다는 것으로 풀이된다. 3년 정도라는 거는 최근에 나온 이 전문가들이 이 과거 사례나 역사를 보고 일단은 3년 정도 영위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뭐 변수들은 많지만 저도 그 말에 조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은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 이제 취임식을 내년 1월 20일쯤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트럼프가 일단은 있는 기간 동안에는 경제나 전반적인 환경이 그렇게 예전처럼 다시 돌아가기는 조금 어렵다고 보고는 있습니다. 갈 때까지 갔나. 카드 캐피탈사 가계대출이 2조 9천억에 달했다. 지금 카드론이랑 캐피탈사에서 이제 가계대출로 2조 9천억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게 날짜가 2024년 11월 24일 기사인데 3조 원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아니 왜 이렇게까지 카드론을 받고 캐피탈을 받냐? 돈이 없으니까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내가 잔금도 치러야 되고 내가 매달 매달 대출 이자도 대출 원금도 갚아야 되는데 돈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도 땡기고 캐피탈도 땡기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더 큰 독이 되고 문제가 된다는 거죠. 돈이 없어서 카드와 캐피탈, 가계대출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문제는 이것들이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어때요, 여러분? 실제로 영끌 부부뿐만 아니라 서울 아파트 값이 무조건 오른다는 이런 불패적 믿음이 부동산을 바라보는 우리의 선구안과 인사이트를 방해했다고 보여지고요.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부동산의 좀 뭐 흐름이나 경제적 상황을 공부를 같이 했으면 이렇게 모든 것을 막 끌어모아 가지고 구매를 과연 했을까 싶기도 하고요. 안타깝지만 제가 보기에는 공부도 좀 부족했고 너무 주변에 이런 페이크적 뉴스나 주변에 어떤 뭐 악마의 이런 속삭임의 유혹에 좀 넘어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2025년 한 해는 우리 메신저 조용화 애독자님들에게 분명히 기회가 될 것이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그에 반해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누군가에게는 기회와 내 집 마련이 가까워지지만 누군가에게는 피눈물과 고통의 시간이 수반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더더욱 안타까운 건 앞으로 이처럼 피눈물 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것이라는 건데요. 우리는 오늘 이런 부분을 보면서 좀 더 신중하게 이런 시장과 경제를 모니터링 하면서 같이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접적이긴 하나 오늘은 아주 좋은 공부가 된 것 같고요. 앞으로 다가오는 2025년 보릿고개를 또 저와 같이 슬기롭고 좀 현명하게 잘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우리 애독자님들에게는 제가 건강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신속하게 전해드릴 거니까요. 앞으로 여러분들과 지금처럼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럼 우리 또 만나요.